그타시들레 네 테 달로체기란 테 사망 문제적 아니 줄라메 콜라 아니 카운트 또 지시잡 아니 자운스님께 아니 급주 제바레스
예, 안녕하세요. 어, 일 년 동안 미륵보살께서 지으신 구경일승 보성론을 제가 강의를 했고 자홍스님이 통역을 진행을 했습니다.
음 근데 <clears throat> 다 자운스님 소나 다 라강 말레나야 그 유튜브 나로네 테 유튜브 데 녜겐데 땅겐데 요사레 아니 콘솔 체카신 젤라 들숭도스.
음, 그래서 자홍스님께서 법당에 직접 오지 않으시더라도 어, 여러분이 유튜브로 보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
음 당연 지라 요나 메나 하고 메스.
어, 물론 여러분들이 정말 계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
가시 가시 요나 아니 라강나라 참산 테마 제틀레메 아부도스.
어, 만약에 유튜브로만 보시는 분들 계시다 그러면은 가끔씩 한 번씩 법당에 와주시면은 굉장히 기쁠 것 같습니다.